저희 집에 있는 어, 장미허브 전부 다 모아봤어요. 지금 빠뜨린 게 하나 있기는 한데 가져와 볼까요? 요거까지 빠짐없이 가지고 왔네요. 빨래가 돌아가고 있어서 베란다 창문을 좀 닫았고요. 자, 이게 요만큼이네요. 자, 요만큼이에요. 지금 거실 탁자 위에 올려뒀는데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양이죠. 자, 원래 장미허브를 제가 사진 않았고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 저희 큰딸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러니까 지금 중삼이니까 삼 년 전에 학교에서 무슨 체험을 한 거예요. 원예 체험. 그러니까 학교에 오신 그 원예 선생님이 자기 화분을 다육식물이나 이런 것들로 이렇게 꾸며서 가져가는, 집에 가져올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수업을 해주셨는데, 다른 다육이들은 얼마 안 가서 다 죽었고 장미 허브가 정말 어, 굉장히 작은 거 하나 꽂혀 있었거든요. 한 요, 요거보다는 좀 컸고 어느 정도 됐을까요? 얘, 얘 보이시나요? 얘보다 좀 더 짧은 요거 한 반 정도 되는 길이의 장미허브 딱 하나 집에 왔었어요. 근데 다 죽고 그거 하나 남은 걸 제가 꽂아서 심었는데 그게 지금 삼 년 만에 이만큼이 늘었어요. 어, 정말 어떻게 생각하면 징글징글할 정도로 많이 늘었는데 저희 집에서 가장 화분 개수로는 많은 식물이기도 하고 제가 좀 애정을 가지고 키우고 있기도 해요. 어, 저는 글쎄요, 이제 봄이면 특히 화원에 예쁜 식물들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뭐 눈이 돌아가죠. 가면은 뭐 지갑 열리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런데 어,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내가 식물을 예쁜 걸 내 맘에 드는 걸 이렇게 좀 고민 고민해서 새로 사서 키우는 것도 참 좋은 일이고, 무엇보다 어떤 이유로든 우리 집에 들어온 식물 하나를 내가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것, 그것이 정말로 저에게 큰 기쁨을 주더라고요. 그게 작년부터였어요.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생각하는 방향이 좀 달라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성껏 돌보다 보니 마음이 더 가는 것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있는 장미 허브가 요렇게나 많아졌어요. 그런데 가장 큰 것이 바로 요거 외목대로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지금 목대를 좀 비교해 보자면 제 손가락보다는 약간 가늘기는 해요. 네, 상당히 두꺼워요. 나무젓가락보다 훨씬 두꺼운 굵기예요. 그래서 지지대 지금 받쳐뒀고, 어, 겨울에 잎을 많이 떨궜기 때문에 아직은 잎이 무성하진 않은데, 얘가 이제 곧 지금 사월 초니까, 오늘이 사월 삼일이거든요. 사월 초니까 굉장히 이제 풍성하게 잎을 내보일 일만 남았죠. 그래서 올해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애들이 꽤 많아요. 키가 좀 작은 애들은 어디 볼까요? 키가 좀 작은 애들은 이제 요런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요런 정도의 음, 지금 흙 위로 보이는 길이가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애들도 있고요. 얘는 아직 잎을 따주지는 않았지만 얘도 비슷한 높이. 좀 이렇게 작은 애들은 요런, 요런 정도로 키우고 있고, 그 다음에 좀 키를 가장 높이 키우고 있는 애는 못 찾겠네. 됐지. 하나가 돌았을까요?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뭐가 하나 돌았나 봐요. 아마도 어딘가에 지금 하나를 제가 놓친 것 같은데, 놓친 게 맞았어요. 놓친 게 맞았어요. 하도 많아서 조금씩 너의 자리를 양보해 주렴. 그래서 키가 가장 큰 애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 돼요. 제 손 한 뼘 반 정도 되니까 삼십 센티미터 정도, 흙 위로 보이는 길이만 해도 삼십 센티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지금 얘는 작년, 작년 가을까지는 계속 키를 키웠어요. 키를 키우고 그다음에 맨 위에 순을 따주고 이렇게 외목대로 자라게 한 거는 작년 늦가을부터였으니까 이제 올해 모양이 이제 좀 제법 잡혀가고 내년, 내후년 정도 되면, 내후년 정도는 돼야 좀 제법 이 길이에 맞는 모습을 갖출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음, 키는 굉장히 큰데 빼빼 말랐고 머리도 작아서 볼품없는 모양이에요. 근데 내후년 정도 되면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친구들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하는 과정이, 이거 물 준 지 얼마 안 돼서 좀 똑똑 흐르려나? 이렇게 지금 한 줄기로 키를 키우면서요, 이 끝을 순을 따지 않고 계속 키우는 거예요. 원하는 키가 될 때까지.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다가 순이 떼어져 있는 걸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하다가 잘 못 찾겠네요. 이렇게 하다가 이제 원하는 높이가 되었을 때 맨 위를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한번, 아, 땄는데 자랐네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라고 있던 애를 여기 보시면 이거든요. 이렇게 자, 잎을 아래를 좀 따냈어요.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갈색으로 목질화가 이루어집니다. 잎을 따기 전에는 어떠냐면 이렇게 연두색 줄기예요. 근데 잎을 따면 이렇게 이제 목질화가 시작됩니다. 얘는 딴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연두빛이 남아있는 거고요. 이제 따고 뭐 몇 개월 지나면 이렇게 이제 갈색빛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따고 잎을 전부 다 따지는 않았어요. 이 정도 남겨놨거든요. 그 이유가 어, 맨 위를 지금 제가 순따기를 하면 너무 귀엽죠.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여러 갈래로 이제 잎이 새순이 돋거든요. 그런데 잎을 너무 바짝 위까지 다 따버리면 광합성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겨서 성장이 더 늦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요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왔을 때 이제 아래에 있는 잎들도 좀 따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동그란 수형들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여기도 같은 상황이에요. 아랫잎을 삼분의 이 정도는 땄고 위 남겼고 맨 위에 순따기를 했죠. 그래서 얘가 가장 최근에 딴 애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렇게 되다가 위에 잎이 좀 남아있고 맨 위는 순따기를 해서 음, 이렇게 순따기를 했더니 이제 여러 개로 이렇게 갈라서 자라고 있지요. 이렇게 자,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요런 애들도 있어요. 얘는 제가 재작년, 이 년 전, 삼 년 전, 뭐 그 겨, 여름에 비파라는 열매 있잖아요. 비파 먹고 씨를 심었더니 발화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해에도 심어서 지금 이거보다 좀 작은 것까지 해서 총 네 개 비파가 있거든요. 얘가 밭에서 자라면 훨씬 성장 속도가 빠른데 화분에 키우다 보니 아직 요 정도예요. 근데 이제 이 화분 밑에서 얘네들이 갈 곳 없는데 화분 너무 더 많이 늘릴 수가 없어서 제가 빈 곳에 이렇게 밭에 심듯이 이렇게 심어줘서 굉장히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얘가 오히려 제, 제일 영양 상태가 좋은 것 같네요. 이 흙이 좋은가 봐요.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너무 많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 영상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여기 있는 요 사연 하나하나들을 따로 영상으로 한번 올려 보낼게요. 요런 애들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요런 애들이 이제 요런, 요런 사이즈로 자라는 건데, 아, 단계를 보여드리면, 자, 이런 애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심어 놓으면 되게 작잖아요. 이렇게 샀거든요. 이런 애들을 키우면 이렇게 이제 무성해져요. 그럼 무성해진 애들을 단독으로 하나씩 이렇게 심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원하는 길이까지 키우고, 키웠을 때 메뉴에 순 따고 잎 정리를 시작해서 동그란 볼 형태로 만드는 것. 근데 정말 저는 놀라운 게 저희 딸아이가 가져왔던 정말 손가락 세 마디 정도 되는 짧은 그 장미허브를 죽이지 않고 이렇게 갖고 왔다는 것. 그것 자체에 굉장히 좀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 저에게 많은 힐링이 되어주는 고마운 식물입니다. 다음번에 장미허브에 대해서 더 자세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